2024년 한국에서 익선동이 왜 탑인지 살펴봅니다.
상권을 분석하고 현장을 탐방하다 보면 데이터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현장에서 느껴지는 분위기에서도 몇 가지 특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손님이 모이는 상권과 손님이 떨어지는 상권, 유행인 업종과 지고 있는 업종, 그리고 그런 것들이 반복적이고 공통적으로 나타나면 발견할 수 있는 시사점이 있는 거죠. 뜨는 상권에는 항상 세 가지가 관찰됩니다. 용리단길에서도 봉황대길에서도 언급했던 전통과 외국식, 그리고 디저트가 그것인데요. 그럼 전통, 외국식, 디저트가 아닌 건 뭐냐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아닌 건 꽤 많죠. 노포가 아닌 주점, 고깃집, 횟집, 한식, 분식, 패스트푸드 이런 것들입니다. 왜 콕 집어서 이런 업종을 얘기하냐면 예전에는 이런 업종이 흥하는 상권이 뜨는 상권이고 주요 상권이었기 때문입니다. 2000년대와 2010년대 중반까지만 해도 클럽이 유행했고 호프집이나 포차, 고깃집이 많은 지역이 곧 뜨는 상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업종 위주의 상권은 최근 뜨는 상권에 이름을 올리지 못하죠. 또 요즘에 햄버거나 도넛, 샌드위치 같은 패스트푸드 업종이 유행이지 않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업종이 유행인 것은 맞습니다. 다만 이런 업종이 유행하는 지역이라고 무조건 뜨는 상권은 아닙니다. 뜨는 상권에 패스트푸드 매장이 한두 개 있을 수도 있지만 반대로 패스트푸드 매장이 뜬다고 해서 꼭 뜨는 상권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번에는 뜨는 상권의 세 가지 요소를 좀 더 깊숙이 파고들어 보면 가장 먼저 전통은 여러 의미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뜨는 상권에서 쓰이는 전통의 의미는 노포를 뜻할 때가 많습니다. 오래된 맛집, 오래된 사진관, 심지어 오래된 고물상까지. 역사가 긴 점포들이 있으면 스토리를 만들어내기 쉬우니까요. 노포가 없는 상권은 폐공장, 폐교, 한옥 등을 리모델링하여 전통적 분위기를 내는 상권도 있고요. 아니면 아예 유적지 같은 역사 자원 옆에 상권을 조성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성수동이나 문래동에서도 그랬고 황리단길을 생각해 볼 수도 있죠. 그런데 왜 전통이 뜨는 상권의 필수 요소가 될까요? 그건 우리가 여행을 가면 주로 어디를 찾는지 생각해보면 쉽습니다. 해외여행이든 국내 여행이든 우리 여행 코스에 전통시장, 전통음식, 전통 문화 탐방은 꼭 들어가잖아요. 그건 그 지역에 갔으니 그 지역만의 역사와 문화를 체험하고 싶어서일 겁니다. 거기까지 찾아가서 대형 마트나 편의점을 굳이 필수 코스로 돌지는 않겠죠.
그래서 뜨는 상권에는 외국인이 많다는 공통점도 있고 젊은 세대가 찾는 레트로한 감성이라는 공통점들이 보이는데 그 지역만의 고유한 가치라는 뜻이 숨어 있는 겁니다. 레트로 상권이 과거에 대한 향수라고만 이해하는 분들이 있는데 정확하게는 그 지역만의 고유한 특성으로 이해하는 게 더 설명력이 있죠. 그래야 외국인과 젊은 고객층의 유입이 설명되니까요. 두 번째 요소는 외국식인데요. 이런 뜨는 상권에는 양식, 기타 서양식, 동남아식, 일식 맛집이 많고 최근에는 중식 맛집도 늘고 있습니다. 완전한 외국식이 아니라 한식과 결합한 형태의 퓨전 요리 전문점도 많죠. 국내 주요 상권은 원래 한식 비중이 높은데요. 찌개나 국, 반찬과 백반을 취급하는 일반 한식부터 고깃집, 횟집, 면 요리 등이 전체 음식점의 40에서 50%를 차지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뜨는 상권에서는 외국식의 비율이 비약적으로 증가하는데 일반적으로는 10% 내외의 외국식 음식점이 이런 상권에서는 30에서 40%까지 차지할 때도 있습니다. 외국식의 의미는 새로움인데요. 매일 먹는, 어딜 가나 먹을 수 있는 일반적인 한식이나 분식류보다 특별한 것, 새로운 것을 찾으려는 고객의 니즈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전통을 찾는 이유가 그 상권의 고유성을 찾고자 하는 욕구라면 외국식을 찾는 이유는 그 상권의 특별함을 찾는 욕구인 거죠. 마지막 퍼즐은 맛있는 디저트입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이 디저트가 주로 커피를 의미했는데 코로나 이후에는 제과류나 떡, 찐빵, 만두, 호두과자 같은 것으로 옮겨가고 있죠. 제과류의 종류는 케이크에서 휘낭시에나 타르트 종류가 추가되고 다시 소금빵으로 조금씩 이동한 정황들이 포착되지만 크게 보면 새로운 빵으로 규정할 수 있고요. 또 한국식 디저트는 약과가 유행했다가 다시 떡이 유행했다가 전통 과자가 유행하는 등 조금씩 메뉴가 바뀌는 것은 감지되지만 큰 맥락에서는 유사하다 보입니다. 이 디저트의 의미는 지속성인데요. 맛있는 식사를 했으니 맛있는 디저트로 마무리하고 싶은 것은 당연하게 볼 수도 있지만 커피에서 제과나 떡으로 옮겨가는 원인은 포장의 주안점이 있습니다. 제주도에 가면 맛있는 삼겹살도 먹고 회도 먹지만 꼭 시장에 들러 감귤 초콜릿을 사오는 것과 같은 심리랄까요? 대전에 갈 일이 있으면 성심당에 들러서 빵을 사오는 것과 비슷한 거죠. 같이 오지 못한 사람들에 대한 선물이자 이 지역 상권에 방문해서 좋았던 기억을 다시 집으로 돌아갈 때 일부나마 가져가고 싶은 마음인 겁니다.
이렇게 고유성, 새로움, 지속성의 삼박자를 갖춘 상권이 최근 각광받는다는 것을 이제 이해할 수 있겠죠? 서울에서 가장 핫한 상권으로 불리는 익선동도 이 삼박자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익선동 말고도 뜨는 상권이야 많지만 잠깐 뜨고 지는 상권 말고 높은 주가를 오랫동안 유지하는 상권들은 이 세 가지 요소를 모두 충족합니다. 먼저 익선동의 전통은 뭘까요? 상권을 직접 가보기 전에는 전통적인 요소, 고유한 요소를 찾으려고 생각했었는데 상권에 진입하는 순간 그럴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게 전통 요소였기 때문이죠. 상권의 서편으로 형성된 낙원 악기상가, 낙원 떡집거리, 낙원 아구찜 거리는 이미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고 또 종로 3가 3호선 라인 상권의 동쪽편 출입구로 나와도 국악기, 종교용품 거리가 아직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이미 주변에 오래된 전통이 남아있는 거죠. 그런데 이런 외부 환경뿐만 아니라 익선동 한중간에도 온통 전통이 숨쉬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가게가 한옥을 리모델링해서 음식점으로 운영되기 때문인데요. 한옥에서 먹을 수 있는 외국식, 한옥에서 먹을 수 있는 커피와 디저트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고객에게 색다른 경험을 주고 있는 거죠. 거기에 오래된 맛집들도 중간중간 섞여 있으니 전통이라는 면에서는 어떤 상권보다도 앞서 있다고 평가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외국식은 어떨까요? 이 부분 역시 말에 입 아픕니다. 가지각색의 양식 전문점과 동남아식, 멕시코식, 일식 등이 다채롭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태리 총각, 지오쿠치나 세컨디 포레스트 같은 이탈리아 음식점도 있고 한식과 퓨전된 익선동 121 같은 가게도 있고 일식풍의 저스텐동, 롤인 익선, 돈가스 전문점 호호식당도 있고 미스 사이공 같은 베트남식이나 엘카르니타스 같은 멕시코식도 있습니다. 국내 여행을 온 외국인들이나 젊은 세대들이 수요로 할 만한 트렌디한 외국식과 퓨전 전문점이 정말 많죠. 하나하나 익스테리어, 인테리어, 메뉴 구성, 맛, 서비스 등의 품질도 높은 편이고요. 인스타에 올릴 만한 가게 사진과 메뉴 사진이 수없이 쏟아집니다. 마지막으로 디저트는 어떨까요? 카페 온화, 뜨란, 플리퍼스, 시그니처 R 같은 카페형 디저트 가게와 도넛 정수, 푸하하 크림빵 같은 제과류, 특히 자연도 소금빵과 소하염전은 소금빵만으로 줄을 서게 하는 유행을 만들고 있습니다. 또 창화동 만두는 정말 먹음직스럽게 생긴 만두를 그냥 지나치기 어렵게 만들고 있고요.
이렇게 삼박자가 충분한데 여기에 또 하나의 요소가 이 상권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립니다. 바로 갈매기 골목인데요. 앞서 언급했던 낙원 아구찜이 서쪽 편에 위치한다면 갈매기 골목은 상권의 동쪽 편을 구성합니다. 사실 삼박자가 갖춰진 상권의 주요 영업시간은 업종 구성이 외국식과 디저트 위주다 보니 점심부터 오후, 이른 저녁 시간까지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밤까지 상권이 활발할 수 있는 요소를 이 갈매기 골목이 채워주고 있습니다. 아구찜 골목도 그렇고요. 그러니 주간, 야간, 평일, 주말이 쉴 새 없이 돌아갈 조건이 이 가게들의 구성에서 나오는 거죠. 많은 상권을 돌아봤지만 왜 익선동이 요즘 가장 뜨는지 직접 돌아보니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필수 요소들을 충실히 갖추고 있는 것에 더해 밤까지 활발할 수 있는 요소도 갖추고 있네요. 오늘은 익선동이 왜 떴고 왜 지속되고 있는지 찾아봤습니다. 언제까지 유행이 계속 갈지는 언제까지 새로움을 리필할 수 있을지 한 주기를 살펴봐야겠죠. 나가고 들어오는 가게가 고객의 수요에 맞는 새로움과 특별함을 유지할 수 있다면 꽤 유행이 오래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의 구성이 다양한 만큼 계속 살아 움직이는 유기체 상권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뜨는 상권 익선동에서 상권 읽어주는 남자 주실장이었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